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영화를 보시러 오신 거죠? 네, 의미 있는 날에 또 귀한 시간 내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영화 보시면서 소중한 분들과 사랑하는 분들과 다시 보시고 또 좋은 이야기, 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에서 정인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후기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원더랜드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네, 이 영화는 보고 싶은 사람과 계속 연결되어 있으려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 저희가 퀴즈를 좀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퀴즈 맞추시면은 저희 선물로 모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쉬운 퀴즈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영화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지만 그 이야기를 함축적으로 음악으로 만들어서 박보검 씨가 가사를 쓰고 수지 씨랑 같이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 제목은 Wish Wonderland is Here입니다. 그 노래 가사의 첫 구절을 아시는 분? 네, 박보검이 풍 미쳤다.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요? 비록? 비록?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와서 모자 받으시면 됩니다.
저도 질문하겠습니다. 저희 영화는 몇 세 관람가일까요? 많이 아시네요. 저기, 네, 민트색 가디건 입으신 분? 12세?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이구야. 네, 마지막 퀴즈입니다. 저 영화 원더랜드에서 AI 서비스를 신청한 탕웨이 선배님이 맡으신 이름이 바일이잖아요. 바일이의 직업은?
정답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아, 그럼
감사합니다.
그럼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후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고맙습니다.